안녕하세요. Paul Sin입니다. 박민지프로가 자주 우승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박프로는 체중이동과 지면반력을 주로 사용하고 몸통 회전은 잘하는 편이 아닙니다. 스윙 패턴이 오소독스하지 않습니다. 박프로의 스윙은 자연스러운 향기가 느껴집니다. 망설임이 없이 자연스러워 매우 경쾌합니다. 본론을 얘기하겠습니다. 좀 어려운 얘기일 수 있습니다. 박프로 스윙은 진동에너지를 이용한 파동 스윙을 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고 더 일관적입니다. 그래서 우승을 많이 한다고 생각됩니다. 골프 스윙을 하는 데는 힘이 필요합니다. 대부분 힘은 지면 반력에서 오는 수직력, 옆으로 작용하는 수평력, 몸을 비틀어 만드는 회전력, 이 세 가지만 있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차원을 넘어서 진동에너지를 이용해야 더 빛나는 스윙을 할 수 있습니다. 우주 만물의 모든 존재는 진동합니다. 진동은 원초적인 운동입니다. 몸을 떨어 진동을 발생시키면 클럽을 흔들어 짧은 순간 샤프트가 리본체조에서처럼 휩니다. 방법은 땅을 트램펄린이라고 생각하고 팔을 공이 있는 곳으로 흔들어 주는 겁니다. 그러면 땅에서 올라오는 다리의 힘과 하늘에서 내려가는 팔의 힘이 만나게 됩니다. 이 두 가지 동작이 동시에 일어나면 공진이 일어납니다. 이 두 동작이 만나는 느낌은 생각보다 골프를 쉽게 합니다. 박프로는 동작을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고 본능에 충실하듯 타깃 지향적인 골프를 칩니다. 간단하게 클럽을 흔드는 향기가 느껴집니다. 공을 맞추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클럽을 흔든다가 목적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클럽 헤드를 다루려고 하지 않고 그립과 샤프트를 다뤄서 샤프트가 충분히 찰랑거릴 수 있게 혹은 샤프트 고유 진동수에 걸맞게 공명시키는 것을 목표로 스윙하는 듯합니다. 경쾌하게 샷을 하려면 꼭 샤프트를 진동시켜야 합니다. 클럽을 흔들어 짧은 순간 샤프트가 리본처럼 휘어지게 하는 겁니다. 바람처럼 팔을 흔들고 중력을 이용해 공이 있는 아랫방향과 위 방향으로 몸을 한 번만 흔들어 주면 샤프트의 진동이 거세집니다. 그러면 골프샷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어 자신감도 커집니다. 하나의 작은 힘이 울림으로 인해 에너지를 점진적으로 크게 전달해주기 때문입니다. 나비 효과입니다. 샤프트의 흔들림과 점진적 진동의 중요성을 인식하면 골프채가 진동되는 최고로 멋진 스윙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시도해보기 바랍니다. 박민지 프로의 스윙을 풀이해보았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